제발 바꿔주세요. 제발 이뤄주세요. 이제 믿어볼래요. 사랑 사랑 내 사랑. 모두 다 돌려주세요. 한나라당만 믿어, 현명관만 믿어, 당신만 의지할래요.
한나라당 있어요.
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, 여러분의 걱정과 사랑 덕분에 이렇게 무사히 퇴원해서 여러분을 다시 뵙게 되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여러분을 꼭 다시 뵙고 싶었습니다. 지금 제 마음 같아서는 여러분께 큰 소리로 인사도 드리고 호소도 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주도는 우리나라의 보배입니다. 저는 여러 가지 이유로 제주도를 정말 사랑합니다. 저의 이런 마음을 가장 크게 승화시켜서 제주를 크게 발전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현명관 후보라고 생각합니다. 현명관 후보가 지금까지 전 세계를 상대로 성공적으로 살아온 인생의 모든 역량을 이제 고향인 제주도에 쏟아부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시오. 제가 여러분께 보증하고 약속드리겠습니다. 내일 꼭 현명관 후보를 당선시켜 주십시오.
이번이 제주도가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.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근혜! 현명과!
현명과! 현명과! 제가 여러분께 묻겠습니다. 박근혜 대표님. 대표님 고맙습니다. 내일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예쁘게 대답해 주십시오. 박근혜! 존경하는 박근혜.